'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네네네네. 여유 되실 때.
네, 여유 때 드릴게요.
비아키스의 욕망이 짙어지고 있는 욕망을 극복할 수 있는 빛의 구슬을 소환해 두었으니
반각이요. 감금 조심.
궁극기에 손 올라간
이것을 활용해 비아키스의 욕망을 이겨내게.
한 번 더.
감사합니다.
중앙 조심하세요. <clears throat> 저예요. 지금 가능? 오, 왜 이렇게 빨라? 뭐지? 봤을 때는 이미 넘겨져 있었다. 방이요. 4초. 카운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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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요. 그냥 방 한 번 더 넣을게요.
저 안 보여요.
장판 조심.
장판.
없어졌어요?
6시. 순간 보였다, 칼.
나이스.
뒤.
밖으로, 밖에 보고, 밖에 보고.
4초 들어가 있어요. 끝났네요. 버블 있으니까 그냥 6초 한 번 더 넣었어요.
찍어요, 뒤에 찍어요, 뒤에 찍어요.
올라가죠.
12시.
와씨, 겁나 어렵네.
아, 나에게 집중해. 어?
이코 계실 건가?
제가 일렉트로닉 떠가지고. 아, 이것 때문에 저 하나. 죄송해요.
괜찮아요. 버티면 되죠.
지금도 그런데? 지금?
하나는 뭐, 이제.
피하세요. 다음 오세요.
들어가요.
다음 장판이요.
엽.
아, 바로 썼어요. 반각이요.
명예.
감금 조심하세요.
감금?
방금이에요.
뭐야, 뭐야, 뭐야. 무슨 난리야, 이게. 한 번 더 감금.
더 나와요.
너무 무서워. 모코코부에
감사합니다.
반.
여기 있어요, 여기
바닥이요.
장판, 장판, 장판.
있어요. 이 새끼야.
잠깐만, 잠깐만, 선생님들?
에?
왜요?
왜요?
된 거 아닌가요?
차차님이 저 때리고 있었어.
아.
차차님이 용광으로 날라왔어.
형 러닝 질주 한번. 야, 왜 글로 가? 저 매우기에요.
여기 다 매우, 여기 다 매우, 여기 다 매우.
감사합니다.
한 명 구했다. 나이스.
나머지 어디 갔지?
와, 다행이다.
아, 끝났나요?
네.
네, 끝났어요.
전쟁 끝. 나
몇 걸리겠네.
지금 끝난 거 맞아요?
와플.
저 살인마요. 살인마, 정룡포 에이맥.
오, 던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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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졌어.
쿨.
던졌어, 던졌어.
2초.
아니, 던졌어요, 던졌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잡았다, 요놈, 잡았다, 요놈. 다음 십자. 이거 다음에 3시 아니면 9시 선택하세요.
3시, 3시, 3시.
오케이. 찍고 한 번 더. 5시. 형 이동 안 해? 이동했네요.
매우 걸린 사람들하고 길막 그게 되나봐요.
와, 이거 Alt, 그냥 Alt 클릭 세트를 해주면 안 되나?
좋다, 씨.
넣었어요.
지정. 나이스.
방이요. 카운터. 까비.
아,
찍어요.
안 움직여. 목하고 인간 사이에 꼈네.
내부. 잡았다 요놈.
올라가요.
십자.
늪 생각.
늪 생각하세요. 네. 와, 한 번 더 잡혔대요.
뭐야, 한 번 더 하네.
곧 늪, 이거 끝나면 늪 나와요.
늪.
안돼.
늪, 늪, 늪.
Alt 누르고 있어야 되겠다.
용광이 날아갔다. 그가 간다.
어디가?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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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스페이스.
방이요.
딱 빠지고.
고래 여기.
네.
내려가요 이렇게. 딸기 조심. 내려가요. 내려가요.
와.
내려가. 따라가, 따라가. 말 잘 들어.
와, 길막.
지나갔어요.
뒤.
메두사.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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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트니님, 저랑 트니님.
뭐야? 시정?
다음 둘.
다음 아씨님이랑.
저랑 아씨님.
오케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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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이스.
장판 깔려요?
장판이요. 저 이거 좀 있어야 되겠다.
앞을 조심, 앞을 조심.
장판 저 좀 받을게요. 게이지.
저도요. 받는 게 나을 듯.
나 딸기 받아야겠다.
잠깐만.
갔다가 살인마 되지 마세요.
이거 조금 위험한데?
4줄 남음, 4줄 남음.
한,
피조심.
됐어요, 이제.
방금, 방금, 방금.
방금.
아, 저 감금이요. 여기 감금.
방금.
어디?
Where is it?
다음 바닥 조심.
됐어, 됐어, 됐어.
장판, 장판, 장판.
한 번 더 나올 수 있어요.
저 완전 밖에 있을게요.
장판.
네, 안 나오네요.
예.
나오네요.
속수.
좋아요.
복수.
그냥 바로 바로 땡기자 그냥.
가자, 가자.
5시 컷. 올컷이에요.
저 매우기요, 저 매우기요, 저 매우기요.
던졌어요.
던지긴 했어요.
감사합니다.
6시 도와주세요.
저 위쪽 올라갈게요.
네.
6시 도와주세요. 아, 컷. 6시 컷.
올컷. 아, 잠깐만. 10시.
올컷, 아, 저기, 올컷,
컷, 컷, 컷.
올컷.
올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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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컷.
올컷, 올컷, 올컷.
컷, 컷, 컷.
컷.
안 된 곳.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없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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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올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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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컷.
<laughs> 가자, 가자, 가자.
아, 나이스.
들어가자,
집중.
여기가 고비다.
들어가자.
네.
조심해야 될 거 고래.
일단 좋아요. 전원 생존이라서.
네, 전원생존.
아, 홀리 각성기에도.
자, 들어가자.
속수 각성기에도 붙어없는데요.
방이요. 찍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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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3시.
시 쪽.
앞에 조심.
뭐야.
감금.
감금.
다음 장판 조심. 이거 그냥 쫙 빠지죠?
네네네.
네.
한 번 더 해요. 쫙 빠져요.
한 번 더 해요.
8줄 남았어요. 8줄. 장판 조심.
네.
장판 안 해요.
찍을 거예요.
찍을 수 있어요. 조심.
생존, 생존.
다음.
아,
이야, 씨.
각.
망했다. 저 안 돼요.
들어가요. 안으로.
방이요.
안 될 것 같으면 시정.
바닥.
장판. 바닥 빼고 와요.
가운데.
들어가. 피핑님 부탁드려요. 7시.
저 1시 가요. 저는.
감사합니다.
아스님 저 안 돼요. 아스님 저 안 돼요.
저거 들어가야 돼.
1시 끝.
못 먹었다.
먹어야 돼. 들어갔어.
시정.
시정.
아, 살았다.
살았다.
어, 근데 매혹인데?
저 매혹.
여기 다 매혹이에요. 여기 다 매혹이에요. 5시.
매우.
던졌어요.
잠시만.
매혹 안 풀렸어요.
나이스.
감사해요.
나이스.
좀만, 좀만 도망 다닐게.
저 매우기예요.
잠시만, 저 수면 없어요.
어디시지?
감사합니다.
예.
풀렸어요.
다 풀렸나요?
네.
예.
네네.
풀렸어요?
물약, 물약.
다행이다.
피우지, 피우지. 감금, 감금, 감금.
감금. 싹 빠져요 그냥.
빠질 데가 없고.
아, 까비.
좀 나오고.
도망쳐, 여기 위험해.
안 하네요.
네, 오케이.
바닥.
장판 빠지시고.
바닥, 바닥.
카운터.
지금 카운터.
카운터.
아, 까비.
어디?
까비.
한 번 더.
찍어요.
아, 찍어요?
찍어요.
찍어요.
27줄.
반값.
뒤.
다 뒤로, 다 뒤로, 다 뒤로. 저랑 트니님.
네, 보고 있어요.
나이스.
딸기.
겁나 튀어, 겁나 튀어.
아, 맞아, 이거.
19줄.
네. 빠지시고.
빠지시고.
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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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래.
어디, 어디, 어디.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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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빨간색 따라와, 빨간색 따라와.
찍어, 찍어, 저기 찍어요.
인주 써야 되겠다 그냥. 지나갔나요?
네, 지나갔어요.
네. 5줄.
저 매혹, 저 매혹, 저 매혹, 3일, 아.
어라?
일단 저희 그저거 지울 생각해야
일단 계속
저 이제 가요. 9시 고.
살짝 까고 이제.
네. 살짝 까고 빠질게요.
빠져야 돼요. 무기력하면 안 돼.
맞아야 되겠다.
됐어요. 이 정도면 적당한데.
바닥.
딸기 조심, 딸기 조심.
차차님 한 대 맞춰.
나올 거예요 이제.
나왔다.
나이스. 위치 보고 이동해서.
네, 위치 보고 이동.
웨이요. 웨이 신중하게.
시너지 넣으면은 말씀드릴게요.
9시.
9시, 9시, 9시. 일단 돌아요.
시너지 들어가 있어요. 일단 뒤. 오케이, 끝났고. 웨이 썼고.
살짝 밑으로.
아이고, 조성가 바로 죽었다. 까비 까비.
생존.
들어가요.
빠지고.
장판 봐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다음 들어가요. 시너지 또 넣었어요.
회복 다 던져요.
네, 다 던지세요.
깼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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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하셨습니다.
일단 매혹 잠깐만, 장판 끝까지. 오, 나이스. 다행이다.
됐다, 됐다.
나이스.
이거 봐요.
니놈들을 갈기갈기 찢어주마.
응, 찍히는 건 너야.
나 이 플레이 타임 어디서 많이 봤는데 발탄하드 클리어할 땐가?
내가 주인이란 말이다.
아, 바드도 노멀 깰까봐.
아. <laughs> 컨청님 바드 진짜 어떡해요.
이대로 끝낼 수 없어.
아, 진짜 감사합니다.
야, 노멀 가야 돼.
하고 싶은데.
노멀도.
Nice, nice.
와.
더보기 하세요. 더보기 하세요.
Nice, nice, nice.